비트코인은 현재 반등 이후 상승 기울기가 약해지면서 다시 한번 눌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대로 다시 하락하는 건 아닌지 걱정인 분들 많으실 텐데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그 내용 명쾌하게 싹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반등 이후 상승세가 꺾이면서 조정이 나오는 모습인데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추세를 이어줄지 아니면 추세 이탈 후에 다시 한번 하락을 할지 궁금하실 텐데 이제는 어떤 방향으로 대응을 해야 할지 고민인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정리해드릴 내용은 비트코인의 중단기 차트 분석해드리면서 비트코인 dominance 체크하고 헤더 dominance 분석을 통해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이 어떤 방향성으로 흘러갈지 이 부분 집중적으로 다뤄드리고, 그리고 알트코인 dominance를 분석하면서 알트코인들의 정확한 방향성이 어떻게 흘러갈지 이 부분 또한 같이 체크하면서 전반적인 시장 흐름 다뤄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공포 탐욕 지수를 보시면 지금 현재 51을 기록하면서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하면서 중립장세에 머무르는 모습인데요. 전날 반등이 있었지만 큰 힘을 받지 못했고 지금 다시금 눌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장이 아직까지 매수 심리가 회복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 index를 보시면 지금 다시 61을 기록하면서 소폭 떨어진 모습인데 여전히 알트코인들은 하나 둘씩 치고 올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8월부터 다시 한번 침체기가 다가오면서 큰 퍼포먼스보다 과열 구간을 해소하는 기간 조정이 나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큰 상승이 나오려면 우선은 CPI 일정과 FOMC 일정이 끝난 이후 어느 정도 그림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어서 현재 CVD 지표상 전체적으로 고래들의 매수세가 들어왔다가 다시 한번 빠지게 되면서 추가 매도세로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선 길게 볼 때는 좋은 흐름은 아니지만 그래도 차트가 크게 빠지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다시 매수세가 들어올 때 반등세가 얼마나 나와주는지 이 부분 계속 체크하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 미결제 약정을 보시면 현재 비트코인의 반등과 함께 미결제 약정의 롱 물량이 다시금 해소가 되고 있으면서 미결제 약정 숏 물량이 늘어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 추가 상승의 여력은 있지만 뚜렷한 재료가 없기 때문에 이 재료를 뒷받침해줄 상승세가 나온 뒤부터 본격적인 물량 소화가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그러려면 CPI 일정과 FOMC 일정이 끝나야지 어느 정도 물량 해소를 하면서 본격적인 추세 장세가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비트코인 차트 분석해드리면 먼저 일봉 차트를 보시면 현재 반등 이후 21 이평선의 저항을 받고 지금 현재 내려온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돌파를 시도했던 122 이평선의 지지를 다시 한번 받아주는 모습이고 지금 이 구간이 뚫린다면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렇게 되면 104K 구간까지도 충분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잘 체크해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구름대를 이탈하다시피 거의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횡보만 잘 나와주더라도 충분히 9월 하순부터는 본격적으로 상승세를 치고 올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어쨌든 CPI 일정, FOMC 일정이 연달아서 겹쳐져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무빙이 나올 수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 이어서 8시간봉 차트 보시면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온 이후 제가 말씀드렸던 241일 이평선과 60일 이평선 그리고 구름대가 맞물려 있는 이 구간에서 지금 현재 저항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두 차례 음봉이 나온 모습이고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떨어진다면 이제는 20일 이평선을 지켜야 하는 상태인데 지금 이 구간에서 자리만 그대로 잘 지켜주더라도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이런 구간까지도 한 번 더 retest를 해줄 수 있겠습니다. 우선은 116K 이 구간까지는 못해도 올라와줘야지 본격적으로 추세 장세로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 전까지는 반등이 나오더라도 큰 힘 없이 다시 한번 밀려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제가 연말을 바라보고 롱 관점에서 대응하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구간은 어쨌든 위아래 무빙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눌릴 때 반등이 나오면 어느 정도 이런 저항대에서 일부는 매도를 하고 다시 눌렸을 때 매수를 받는 방향으로 최대한 길게 길게 롱 관점에서 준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4시간봉 차트를 보시면 전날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반등 이후 현재 저항이 나오면서 가격대가 밀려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는 저점을 높이는 행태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고점을 try 할 수 있는 이런 패턴이 나와줘야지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을 치고 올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 만약에 여기서 밀려난다라고 했을 때 이런 쌍바닥 자리에서 매수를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제가 어쨌든 104K 구간까지는 열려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이런 구간 눌렸을 때도 추가 매수 받아본다는 생각으로 롱 관점에서 매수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어쨌든 단기 이평선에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자리만 잘 지켜주면 충분히 추가 상승 노려볼 수 있으니까 이 구간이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109.8K 지금 여기 부근 여기가 안 깨진다면 충분히 자리는 잘 지켜줄 수 있고, 조금 이탈을 하더라도 지금 여기 구간 109.6K 여기 구간까지도 내려올 수 있으니까 이 부분만 잘 체크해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1시간봉 차트 보시면 지난 241 이평선의 저항을 받았던 이 고점 부근에서 지금 현재 저항을 받고 밀려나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 고점이 지난 241 이평선의 고점에서 지금 한 차례 밀려난 구간에서 돌파하고 지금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는 거는 지금 이렇게 정배열이 난 단기 이평선이 다시 한번 모아지는 구간이 어느 정도 만들어질 거고, 그러면 기간 조정 이후 다시 한번 상승세를 치고 올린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구간까지 다시 한번 retest 해줄 수 있습니다. 지금 어쨌든 이 구간에서 역배열이 난 지 지금 거의 일주일이 넘게 걸렸습니다. 지금 거의 2주가 가까이 되는데 지금 점점 고점을 낮추면서 하락 추세를 만들었고, 이 하락 추세를 드디어 뚫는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서 저점을 높인다면 이 구간이 변곡점이 될 수가 있겠죠. 지금은 단번에 상승을 치고 올릴 만한 재료가 없기 때문에 지금 한 차례 모아가는 구간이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제는 CPI 일정, PPI 일정 끝나고 그 다음 주에 바로 FOMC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9월 한 달 동안은 어느 정도 무빙이 나와줄 수 있는 점 참고 바라겠고요.
지금은 숏보다는 롱 관점에서 눌릴 때마다 모아가면서 최대한 상승세가 나오면 이런 구간에서 1차적으로 exit를 하고 고점을 뚫게 되면 이제는 다시 한번 신고가기 때문에 또 이런 신고가 자리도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현물하고 저배율 롱은 계속 모아가면서 최대한 연말까지 바라보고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이어서 비트코인 dominance 분석해드리면 전날 하락 이후 지금 현재 다시 반등세가 나오면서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선 다시 되돌린다고 하더라도 이런 구간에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밀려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선 직전 지지받았던 지금 이 구간 59.5% 여기 구간까지는 충분히 밀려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더라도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잘 체크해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이렇게 올라온다면 현금 들고 있는 분들은 이런 데서 알트코인을 담아 볼 만한 자리가 될 수 있겠죠. 여전히 말씀드린 54.8% 구간까지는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판단이 들고 시간적인 여유는 필요하니까 급하게 진입하기보다 이제는 현금 비중을 두고 눌릴 때마다 담아간다는 생각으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테더 dominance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121 이평선의 저항 이후 한 차례 밀려나긴 했으나 다시 한번 반등세가 나오면서 현재 양봉을 치고 올리는 모습인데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린 만큼 이 구름대의 이탈이 나오기 전까지는 큰 비중보다는 어느 정도 대응 가능한 현금은 준비해두면서 진입자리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크게 반등이 나온다면 어느 정도 하락폭은 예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확실한 자리가 나올 때 여러분들이 공격적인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알트코인 dominance 분석해드리면 현재 위아래 무빙이 나오고 지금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 뚜렷한 무빙이 없는 만큼 기간 조정이 나오는 구간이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지금 구간은 대부분 알트코인 차트들이 한 차례 바닥부터 상승하고 눌렸다가 이렇게 횡보하는 그림을 많이 그리고 있을 겁니다. 일봉 기준으로 이런 횡보세가 나오는 코인들이 많고 지금 알트코인 dominance가 횡보가 나오듯이 알트코인 dominance의 상승이 나온다면 이때부터 본격적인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으니까 매매하시는 분들은 확실하게 방향성이 나온 이후부터 진행을 해도 충분히 여유는 있으니까 항상 급하게 매매하기보다 대응 가능한 비중으로 손실 없이 최대한 수익으로 마무리를 한다, 이런 생각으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차트는 여기까지 설명해드렸고 오늘 내용 다시 정리해드리면 현재 비트코인은 반등 이후 눌림이 나오면서 힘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104K 구간까지는 열어두고 롱 관점에서 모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다시 반등이 약하게 나오고 있으나 여전히 횡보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탈이 나올 때부터 알트코인 매매 또한 공격적으로 진행해볼 만합니다. 테더 dominance는 지금 121 이평선의 저항을 받고 나서 큰 하락보다는 어느 정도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이고, 이런 모습 속에 대부분의 코인들이 큰 상승보다는 횡보하는 그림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구름대 위에 있기 때문에 확실한 이탈이 나오지 않는다면 다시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비중 조절 잘 하셔서 준비 바랍니다. 지금 대부분 알트코인들이 알트코인 dominance가 한 달가량 횡보가 나오면서 그만큼 힘을 못 쓰고 있는 만큼 방향성이 나온 이후부터 매수해도 늦지 않으니까 급하게 준비하기보다 CPI랑 FOMC 일정이 끝난 이후부터 자리가 나올 때 적극적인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25년 4분기가 시작됐고 연말이 코앞입니다. 불장 시즌이 그만큼 다가온 만큼 준비를 잘 하셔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있도록 영상 제작 중이니까 구독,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